오랜만에 플레인 요거트에 아몬드 초코볼 요것만 딱 먹고 가면 돼요, 이제. 엄마 세상에 감동이야. 나를 위해서 가자미를 말리고 있구나.
와우.
형님. 아, 그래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지금. 아.
엄마 고마워.
노력하는 엄마 멋져. 찌니야. 어, 문 살짝 열려있다.
조금 열리지 상관없어.
뭐?
조금 열리서 못 나온다.
찌니.
어디가?
열어, 열어. 찌니야.
밑에 거 빼고, 밑에 거 빼야지, 나무를.
에휴, 에휴. 아, 귀여워.
밑에 나무를 빼야지.
안 열었어, 안 열었어.
나무 빼고.
어, 신났다.
이니. 어디
찌니야. 신났다, 신났다.
이나 맘마.
뛰어다닌다.
맘마. 맘마.
습식 먹여야 돼.
아이고, 활동이야. 음, 습식물 한다니. 오늘 이거, 이거 오늘 끝났다. 이거 한 개도.
저주 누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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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야.
어. 찌니야. 찌니. 찌니 여기. 찌니. 아, 찌, 아, 귀여워.
아우, 오랜만.
아, 귀여워. 왜 이리 신났어?
아우, 오랜만.
<laughs> 아, 찌.
아우, 아우, 아이고, 오랜만. 아싸.
아, 근데 똥을 너무 많이 쌌다. 치킨. 아야.
이어져온 부시와 후세인의 악감정은 아들 부시 전 대통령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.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.
예, 새끼마. 런닝을 사라. 내가 아빠 지금 저 어.
참기름 갖고 와라. 자기 이거 좀 하나를 까봐라.
오.
맛있겠지?
음.
같이 먹을 거지?
아.
소리 질러!
아.
어, 깨가 다 먹었네.
저.
니도 묵기가.
아빠 콜라 줄까? 네.
니도 묵기가. 물 또 줄까? 이거 태워서 먹어야 되는데.
응.
순찰도 한다고 바쁘시네요. 자기야.
나 절반도 안 갔다.
엄냠냠냠냠. 아빠가 깎아준 참외야. 이게 뭐 천혜향?
천혜향?
레드향?
천혜향.
레드향.
이 뭐라고 적혀있는 거 봐라 밑에.
천혜향? 뭐라 적혀있는 거?
아빠가 사왔어. 다. 과일.
보자. 뭐라 적혀있는 거야? <laughs> 읽어봐.
명, 명, 명이라고.
명품?
어.
어.
네, 우리 치열한 승부를 펼친 두 명의 고등 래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얼굴 바꿔 있었는데 뒤돌다가 내한테 묻히고.
엄마 뭐 해요? 비켜.
비켜. 아, 왜 이래? 완전. 고객님 좀 나와주세요.
이거 막 젤리 색이 진해졌어. 어른 돼서 그런가. 그치?
너무 빨아서 그런가.
아니야, 아니야. 뭐 때 탔거나 아니면 진해진 거. 난 안 되겠니 이 생에서 되겠니 이 생에서 니 이 생에서 이 생에서. 다리를 잡고. 찐이야, 찐이야, 자고 있었어. 어, 다리 길어. 아우, 예뻐.